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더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급락이 나와주면서 1,100원 후반대 라인까지 하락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긴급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정보 같은 경우 에이다의 세력들로 인해 노출된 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민호 정보 없이 추가적인 진입을 하신다거나 민호 정보 없이 매도를 진행을 하신다거나 혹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하시게 되면요. 큰 손실을 볼수 밖에 없는 상당히 위험한 구간대다라는 것도 꼭 명심하라고 계셔야 됩니다자 그렇기 그때 무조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서 대응해주셔야큰 목표, 큰 수익 가지고서 나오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제 아들들의 정보는 a 다의 세력들한테서 어렵게 받아온 긴급 정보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폭등이 나오더라도 이민도정을 받고 나서 폭등 매도가에 무조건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바로 폭락으로 손실 보일 것일 겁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안일하게 혼자 해봐야지 이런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의 돈은 소장하기 때문입니다. 이민도정을 받고 나서 안전하게 진입 혹은 매도 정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a 다 관련한 급비 정보이면서 a 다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긴급 정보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제 가장 부유한 나라 바로 중동이죠. 자, 이 중동서도 에 두바이에서 어렵게 입수한 긴급 정보인데 현재 이 에이다의 두바이의 대형 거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것이다라는 급비자료가 넘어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알려드릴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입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중동이죠. 자, 그중에서는 이 두바이가 암호화폐 타워를 지어가면서까지 이 코인 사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 자이클로벌 암호화폐 허브 1인 두바이에서 또 다른 소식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 러시아가 암호화폐 재산을 은닉했다는 라 소식이 전해졌는데 자그 금액은 자그마치 10% 조원대 규모의 금액을 은닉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10조원대 규모의 재산 즉 메가토급 고래가 움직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세계 1위 업부인이 두바이에서 러시아의 1 0조원대 금액이 혼자서만 움직일까요? 절대 아니겠죠. 더큰 금액이 움직이게 될수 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바이에서는 실제로 이러한 법까지 개설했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두바이에서는 25년도 1분기부터 암호화폐 고래의 시단을 의무적으로 공개를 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하는데 자 그만큼 이 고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특히 이 코인은 이 고래세력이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로 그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이죠. 자, 근데 최근에 이 비트코인투자전략실에서 이 고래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을 해서 시세를 예상하는데 성공을 했다. 이렇게 발표까지 나왔기 때문에요. 자, 이제 사실상 차트보다도 이 고래세력들의 움직임이 더욱 더중요해지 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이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아들을 직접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어렵게 보착을 해왔고요. 자, 현재 전 세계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의 결합. 자 여기에 우리도. 저희도 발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미국 쪽, 두바이 쪽 왔다 갔다 정말 수많은 미팅과 협상을 통해서 이 중동 세력들의 정보를 어렵게 어렵게 입수를 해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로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최고 등급 정보방이다 보니까 들어갈 때 제가 돈도 상당히 많이 썼는데 뭐 아무튼 자, 여기에 무사 입장을 했고요. 자, 이번 코인의 내용들이 있길래 쭉 보다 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 사진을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자이 사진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보시면 자 여기서 왼쪽부터 코인의 이름들이 나와 있죠. 자 코인 이름 제가 불러 처리해놨어요. 코인의 이름이 쭉 나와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매집 수량 가장 오른쪽에는 자 이게 어떤 겁니까? 여러분 날짜가 나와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걸 모두 정리해서 본다면 중동 세력들이 계획적으로 코인명 매집 수량 날짜까지 체계적으로 분석을 하고면서 매집을 하고 있더라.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 내용들을 한줄한줄쭉 번역하다 보니까 정말 이런 식으로 최근 상승했던 코인들이 쭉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번역본 한번 같이 보시면요. 자 보시면 제가 아랍어를 한국어로 변형을 해왔는데 자 에이션트 8, A8라는 코인이고요. 보시면 A8은 3월 10일에 상승을 시작할 것이다. 예상 증가율은 400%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빗썸의 에이션트 8 코인 보이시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 차트부터 보시면 정확히 3월 10일 지나고 나서 17일 하루 미친듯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예상했던 대로 이400% 이상의 장대 양봉이 정확하게 터져 나와주었습니다. 자또체험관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수익코인 ]이죠. 자, 수익코인은 5월 20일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예상 증가율은 1000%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로 상승이 나왔는지 이업비트 수익코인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업비트 수익코인 확인이 되시죠? 자, 수익권은 얼마나 상승이 나왔습니까? 아래 보시면 정확하게 5월 20일부터 갑자기 거래량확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1000%가 넘는 장대 양봉을 쏴줬습니다. 자, 정말로 이 중동 세력들이 의도한 대로 차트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정말 상승률이 정확하게 터져 나왔는데 이때 진짜 어마무시한 대박이 터져가지고 저희가 한동안 다 난리가 났었죠. 자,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상승을 시켜버리니까 일반 개인 투자분들이 당연히 수익 보기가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하지만 반대로 제가 갖고 있는 정보로 미리 이 저점 구간에 매수 해준다면 요런 수익이 가 쉽다는 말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 건데 바로 다음 코인 내용입니다 자 여기 날짜를 보시면요 이번 코인은 8월 30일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예상 증가율이 이번에 몇 프로가 아닙니다 지금껏 나왔던 그 어떤 코인보다도 상승폭이 크고 역대급 대폭 등의 예상되는 그야말로 로또 중에 로또인 히든 종목이라는 건데요 제가 이 코인 역시 차트 한번 바로 분석을 해봤는데 이번 종목 마찬가지로 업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아래 보시면 최근 거래량도 갑자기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가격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전고점 대비현제 충분히 저점인 구간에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고래새로들이 앞선 종목들처럼 가격을 폭등시키기 전에 미리 미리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이번 종목 예상 수익률이 지금껏 나왔던 그 어떤 종목보다도 상승폭이 크고 또한 역대급 대폭등이 예상될 만큼 여러분들의 수익은 상상 초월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결론은 뭡니까? 그렇죠. 이번 종목 아직 저 전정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수를 담아두셔야겠죠. 자 처음 보신 구독자분들은 소액으로 만 원도 좋습니다자 특히 현재 코인 시장이 좋은 시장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코인 종목명을 현재 다 가려놨어요. 왜냐하면 수급이 꼬이게 되면 저희가 예상했던 상승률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을 가려두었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켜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지금 화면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보시면 0103966-2964번으로 숫자 1번 간편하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것 같은데요. 자, 문자를 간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업비트와 비싸면서 어떤 코인을 매수하면 되는지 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팔면 되는지 전부 다 알기 쉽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너무나 쉽게 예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종목 앞에서 말씀드렸죠. 8월 30일입니다. 자, 얼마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3966-2964번으로 숫자 1번 지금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한테 직접 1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이구나 하면서 답장을 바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바로 010-3966-2964번으로 숫자 1번 잠깐 화면 멈추고 보내고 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바로 보내고 오셨죠. 자 혹시나 내가 지금 여유자금이 부족해서 당장은 매수를 못 합니다 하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정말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요. 진짜 올라가는지 아닌지 직접 두 눈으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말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날씨가 다시 한번 더워졌는데 더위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